그 오전에는 저희가 지금 이 시대에 겪고 있는 큰 변화 방향 그리고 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재밌게 들으셨을 텐데요. 저는 조금 더 실무 레벨에서 저희가 당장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변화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요, 이미 일부 공공기관에서 사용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올해 연말부터 더 많은 기관에서 본격적으로 도입해서 활용하기로 예정되어 있는 AI 관련된 솔루션하고 서비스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들어가기에 앞서서 간단히 조금 더 배경을 좀 말씀드리면, 저희가 AI 기술이 계속 발전하면서 진짜 굉장히 수많은 영역에서 임팩트가 있는 걸 저희가 피부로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영역 중에 저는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 자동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동화라고 하면, 특히 사무직에서의 업무의 자동화라고 하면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미 저희는 그런 노력들을 해왔어요. 한 25년, 30년 전부터 저희가 일하는 방식을 어떻게 하면 효율화할 수 있을까? 그렇다면 우리가 일하는 방식을 좀 더 정형화해야 되는 걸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프로세스를 정의하고 프로세스 표준화라는 걸 하고 또 그것들을 시스템에 어떻게 담을지를 노력을 해오면서 자동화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동화의 궁극적인 어떤 한계가 있었던 걸 저희가 피부로 느꼈고, 실은 그런 것들을 뛰어넘어고자 RPA도 도입을 했고, 그 다음에 분석형의 데이터 분석 기반의 의사결정하는 것도 도입을 했었고, 그 다음에 ML이나 딥러닝 같은 거를 적용하기 시작했었죠. 결국 그거는 뭐냐면 전체 프로세스의 영역에서 시스템으로 대체할 수 없는 사람이 한테 의존하는, 사람이 개입해야만 하는 task나 프로세스를 얼마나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자동할 거냐, 이런 부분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생성형 AI가 나온 지금 결국 그거를 한 차원 도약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저희 SDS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그런 자동화라는 걸 보는 두 가지 큰 관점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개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개인이 해야 되는 일들의 그 업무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느냐 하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 실은 그 개인을 좀 떠나서 조금 더 큰 view에서 보면 조직이나 아니면 기업이나 기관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 기관 안에서 정형적으로 해야 되는 업무, 그 프로세스의 end-to-end 프로세스 얼마나 무인할 수 있느냐, 이렇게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DS는 이렇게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을 하고 있고요.
그 바닥에 보시면 이제 맨 아래쪽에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 결국 이거는 AI가 궁극적으로 활용될 수 있게끔 하는 기반이죠. 그래서 AI 클라우드 인프라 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은 AI 기능을 쓰려면 결국 AI 모델도 해야 되고 그것들을 어떤 식으로든지 우리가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중간 단계의 툴들이 좀 필요하잖아요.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써보시고 알고 계시는 RAG라든가 또 많이 들어보신 뭐 데이터의 전처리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굉장히 손쉽게 쓸 수 있도록 해주는 뭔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AI 플랫폼이 에이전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거고 그 에이전트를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왼쪽 위에 보시는 저 브리티웍스가 오늘 조금 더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인데 저 안에 보시면 메일, 메신저, 미팅, 드라이브 이렇게 써 있잖아요. 결국 여러분들이 회사에 아니면 기관에 출근하셔가지고 맨 먼저 하시는 메일부터 또 소통하고 협업하시기 위해서 커뮤니케이션 하시는 데 사용하시는 그런 메신저, 화상회의 이런 것들의 툴들이 아까 앞서서 말씀드린 개인을 중심으로 한 업무의 자동화에 AI가 굉장히 큰 임팩트를 주는 영역이라고 생각해서 SDS는 이 부분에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결국 4종 세트죠. 메일, 메신저, 미팅, 드라이브. 요 영역들에서 저기 뭐 파란색으로 딱지를 붙여놓고서 이런 것들이 자동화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AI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실은 이거보다 훨씬 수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갤럭시나 아니면 아이폰을 사셨을 때 매뉴얼을 찾아보고 그걸 쓰시진 않으시잖아요. 근데 업무 시스템이라는 것도 그룹웨어라는 것도 어쩌면은 그냥 인지를 직관적으로 하셔서 쓰실 수 있고 아, 나 이런 것 좀 안 되나 하면 그 기능이 준비되어 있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조금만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여기서 시연이 직접 안 돼서 동영상으로 좀 떠온 거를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메일부터 좀 간단히 보면 메일에서 보면 이제 다양하게 쓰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AI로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본문을 요약해 준다든가 아니면 뭐 초안을 작성해 준다든가 아니면 내가 뭔가를 이 메일 시스템 안에서 하는 굉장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좀 귀찮아요. 그런 일들을 좀 이렇게 압축하고 단축시켜주는 그런 포인트들의 기능들이 준비되면 좋겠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조금 틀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일단 메일의 본문을 요약하는 기능이거든요. 메일이 요즘에 reply, reply, forward에 reply 굉장히 많이 달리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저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요약을 해줍니다. 요약하는 방식은 화자별로도 되고 순차적으로 되고 그거는 정하시기 나름인데 기본적으로 요약해서 선택하실 수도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설명 안 드리지만 이제 Copilot이라 가지고 템플 창이 나오면서 거기서 더 customize된 요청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도 설정을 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지금 Copilot을 열어놓은 거고요. 여러분들이 친숙한 채팅창에 오른쪽 하면 프롬프트를 넣으실 수 있는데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명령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첨부 파일이 여러 개가 됐을 때도 그 첨부 파일을 간단하게 요약본 기준으로 열어보지 않고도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기능이 이제 reply 하는 기능인데 이제 영어로도 reply 해줄 수도 있고, 단지 내가 써놓고 그 내용을 요약하거나 문장 다시 써주는 게 아니라 굉장히 난감한 이메일들을 받으셨을 때 reply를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으면 그때 난 이런 식으로 좀 거절을 해야 되는데 정중하게 거절하고 싶어, 이런 식으로도 요청을 하시면 그런 거에 대한 메일도 요약해서 초안이 나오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메신저입니다. 이제 굉장히 저희가 작년에 저희가 그 survey를 해봤더니 8시간 하루에 근무하는 거 기준으로 보면 8시간 근무 기준에 사원 대리급 기준으로 해서 가장 업무 시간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메일하고 메신저입니다. 약 2시간 좀 넘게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메신저의 사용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메신저를 통해 가지고 거의 회의를 대체하는 수준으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기능이나 니즈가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만 설명을 좀 드려보면, 메신저를 하면서 대화를 할 때 이게 업무적인 대화이기 때문에 어떤 컨텐츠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러면 뭔가를 참조해서 답변을 하거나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러면 내 드라이브 안에 어느 파일을 열어서 그거를 카피 떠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러기가 귀찮죠. 그러면 자기 드라이브 안에 있는 파일들을 지정하고 그 내용에 어떤 질문을 하거나 요약을 해서 그거를 바로 drag and drop으로 해가지고 대화를 계속 이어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이게 조금 나중에 어드밴스 되면 저를 대신해서 답변하는 기능으로까지 이제 발전이 되는데 저희는 그걸 지금 베타 버전으로 사내에서 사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시지 스타일 이런 거는 이제 니즈가 있으신 것도 있고 없으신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면 부장님이 저한테 뭔가 대화를 걸어왔어요. 저는 사원이고, 근데 부장님한테 답변을 하는 방식이 어떤 스타일을 갖고 가고 싶다 그러면 자기의 스타일을 여기다가 embed 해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정중한 톤이라든지 여러 가지 대화의 톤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팀 룸에서 굉장히 다양한 화자들이 참여해서 회의를 하면 굉장히 긴 대화가 연속이 되고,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무슨 얘기를 여기서 이 방안에서 했는지를 잊어버리는 경우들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요약하고 거기에서 회의 결론을 내주고 액션 아이템을 찾아주고 이런 기능들도 있는데, 물론 이것도 기본에 predefine된 설정으로 쓰셔도 되고 오른쪽에 있는 Copilot 창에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요약을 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미팅 같은 경우가 요즘에 굉장히 저희 SDS 입장에서는 인기가 굉장히 많은 모듈 영역입니다. 그래서 화상회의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통번역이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회의 중간에 그동안에 예를 들자면 제가 회의 중간에 좀 늦게 들어간 거죠. 화상회의에. 그러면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었는지를 추적할 수도 있고 요약해서 알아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속기록하고 회의가 끝났을 때 회의록이 작성이 돼서 필요한 분들에게 다 이메일로 전송이 되는 거에 대한 설정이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니즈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연히 요즘에 외산 솔루션도 그 다음에 외부에 있는 AI 관련된 기업들도 번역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뭐 요약도 할 수 있다 하지만 실은 여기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게 AI를 저희가 굉장히 많이 요즘에 적용해 보시고 테스트해 보시고 POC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지금 본격적으로 AI를 진짜 본 업무에 대체해 가지고 쓰시는 곳이 주변에 많이 있으신가요? 이게 어떤 거냐면 저희도 한 2년 가까이 지금 필드에서 굉장히 많은 POC나 프로젝트들을 하고 이런 기능들을 customize해서 각 기관의 요청에 의해서 합니다만 POC 단계에서 머무는 이유 중에 두 가지가 큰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비용적인 측면에서의 ROI가 안 나온다 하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level of detail이에요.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쓰시는 업무에, 지금 현재 업무에 어느 만큼 이것들을 진짜 편하게 잘 쓰실 수 있을 만큼 세심하게 기능이 구현되어 있고 품질이 나오게 만들어 놓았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이 기능들이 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제너럴한 것처럼 보이실 수 있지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불편 없이 쓰실 수 있을 만큼, 그리고 그게 단지 프롬프트 창으로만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기능이나 버튼으로 해서 손쉽게 쓰실 수 있게끔 적절한 수준으로 밸런스를 맞춰서 제공해 드리는 게 굉장히 큰 노하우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요 솔루션은 민간 기업에서는 약 50만 명 이상의 유저가 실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들어오는 피드백을 기반으로 저희가 계속 기능을 업그레이드 해나가고 있고, 맨 처음에는 저희도 순수하게 나이브하게 Copilot 창을 만들고 프롬프트 창을 하고 거기에 텍스트 길이를 크게 넣어주면 많이 잘 쓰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주 쓰는 기능이 굉장히 쉽게 버튼 하나로 쓸 수 있게끔, 버튼 몇 번의 클릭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다음에 여기까지 드라이브까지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앞서서 말씀드린 메일, 메신저, 화상회의, 이렇게 드라이브 안에는 데이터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여기가 하나의 유저를 중심으로 seamless하게 편하게끔 얼마만큼 편하게 이어질 수 있느냐, seamless하게 user journey가 가능하게끔 기능이 설계되어 있고 그 구현이 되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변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이브는 쉽게 얘기해서 이제 버추얼 드라이브죠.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가시든지 여러분들의 파일을 열어볼 수 있고, 아니면 프로젝트에 같이 공유하고 있는 파일들을 열어보실 수 있는 그런 저장소지 않습니까? 요즘 이제 공공기관들이 많이 이제 지역적으로 산재되다 보니 이제 회의도 대면 회의도 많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화상회의에 많이 의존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 어쩌다 보면 이동하시는 거리나 시간도 굉장히 늘어나고, 그러면 내가 일해야 되는 위치도 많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랬을 때 이런 드라이브 같은 것들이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고, 저희가 이런 드라이브를 드리는 이유는 실은 저기 안에다가 폴더별로 파일들이 여러 개 있으면 그 파일들을 일일이 열어보지 않으시고도 필요한 것도 추출해내실 수가 있고, 파일별 요약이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그 폴더에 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이야기를 하시면 그거에 맞는 파일들로부터 해당되는 컨텐츠를 불러와서 요약을 해가지고 정리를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아까 대화창에다가 넣으실 수도 있고 이메일에다가 넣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화상회의할 때도 불러오실 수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실은 이렇게 해서 개인의 업무 중심으로 말씀드렸던 일하는 방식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하고 효율화할 수 있게끔 하느냐가 하나의 측면이었고요. 또 다른 자동화 영역은 실은 이렇게 공통성으로 개인 중심으로 일어나는 일 말고 이미 여러분 기관이나 기업에서 갖고 계신 다양한 시스템들이 있으시잖아요. 그 시스템들에 어떻게 하면 AI를 불러다 쓸 것이냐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특히 민간의 퍼블릭 클라우드에 퍼블릭에 오픈되어 있는 AI 기술을 쓰시지 않는 공공망이나 핵망을 쓰셔야 되는 기관들의 입장에서는 고민이 더 많으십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외부에 있는 AI 서비스를 과연 가져다 쓸 수 있느냐 하는 그런 고민이 있으신 거죠. 그래서 이제 조금 이따 좀 더 말씀을 드릴 건데, 저희가 요 Fabrics라는 게 결국 에이전트 메이커입니다. 그래서 LLM 모델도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의 자원도 할당받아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모델들을 에이전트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각종의 툴들을 갖고 있는 그런 툴이 이런 에이전트 AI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플랫폼 서비스를 저희가 지금 공공망하고 핵망 안에서 서비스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Fabrics는 Fabrics 자체로도 실은 에이전트를 굉장히 손쉽게 no-code, low-code로 해서 만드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은 여기서 뭐 API로 필요한 PaaS의 기능만 가져다가 각 기관이나 기업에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 AI 서비스를 만드실 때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렇게 갖고 있는 서비스와 플랫폼과 솔루션을 어떤 식으로 지금 공공기관들에게 서비스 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는지 좀 말씀드려 볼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3종 세트인 거죠. AI를 쓸 수 있는 GPU를 가지고 있는 믿을 수 있는 클라우드의 인프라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AI를 불러올 수 있는 서비스를 줄 수 있는, 그게 API 형태가 됐든 에이전트의 형태가 됐든, 그 다음에 LLM 선택하게 해줘서 그 서비스 해줄 수 있는 그 중간에 있는 AI 플랫폼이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오늘은 브리티 중심으로 앞에 업무 협업 솔루션 쪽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앞으로는 계속 이런 SaaS형의 AI가 더 세심하게 여러분들이 쓰시는 업무단에 필요한 솔루션의 형태로 더 많이 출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SDS가 아니더라도. 근데 SDS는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공공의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AI 클라우드인데 결국 GPU가 핵심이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민간협력 데이터 센터가 대구에 있습니다. 저희가 소위 대구 PPP라고 부르는 곳 안에 저렇게 핵망하고 공공망에 요 밑에 보시면은 Fabrics랑 브리티웍스라고 이렇게 진하게 칠을 해놨는데 요게 이제 준비가 현재 되어 있는 겁니다. 결국 핵망하고 공공망을 사용하시는 기관에서는 현재 시점에서 바로 AI의 서비스를 신청해서 쓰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프라를 저희 SDS가 직접적으로 GPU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그런 인프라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 대구 PPP 안에 아까 말씀 보여드렸던 핵망 안에 그리고 공공망 안에 그 AI의 PaaS의 기능들을 가져다 쓰실 수 있게끔 해드리는 Fabrics라는 플랫폼이 올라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즘에 책이나 서점에 가시면 아니면 유튜브에 보시면 예를 들자면 토큰 하나 갖고 내가 OpenAI의 회원을 가입을 해가지고 API call 해가지고 내가 LangChain에다 엮어서 나 이런 거 한번 테스트 해봐야지 하실 수 있는 그 똑같은 서비스가 바로 핵망이나 공공망 안에서 여러분 기관에서도 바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 요거는 올해 시작된 저 위에 써 있는 초거대 AI 공통 기반이라는 행안부 주관의 프로젝트에 들어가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브리티웍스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많이 좀 설명드렸던 브리티웍스라는 업무 협업 소통 솔루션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일부 기관은 이미 좀 소수지만 사용을 하고 계시고, 이쪽에 핵망에 있는 거랑 공공 업무망에 있는 거가 동시에 11월 달부터 그 요청하신 기관의 서비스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내년도부터는 더 많은 기관의 신청을 받는 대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그동안에 물론 이것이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서비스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실은 공공기관들이나 이렇게 폐쇄된 망 안에서 업무 시스템을 쓰실 수밖에 없었던 많은 기관들에 있어서는 그래도 좀 그 갈증을 해소시킬 수 있는, 뭐 국가가 물론 아이디어를 내서 시작한 것이기도 한데 굉장히 의미 있는 발걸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오늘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해서 나왔습니다. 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실은 지금 현재 AI가 굉장히 빨리 나갈 것 같으면서도 막상 내 업무, 나의 바로 오늘의 삶에 있어서 나의 오늘 일하는 요 순간에 내 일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느냐 했을 때 생각보다 필요 느끼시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는 얼마나 그 사용자 측면의 니즈를 정확하게 잘 알고 디테일까지 고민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저희가 비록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나름 자랑스럽게 저희 솔루션을 소개해 드리는 시간으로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